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라 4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한다 함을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 듣고 스룹바벨과 족장들에게 나와 이르되 우리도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 우리도 너희같이 너희 하나님을 찾노라. 앗수르 왕 에살핫돈이 우리를 이리로 오게 한 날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노라 하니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기타 이스라엘 족장들이 이르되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느니라. 바사왕 고레스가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홀로 건축하리라 하였더니 이로부터 그 땅 백성이 유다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여 그 건축을 방해하되 바사왕 고레스의 시대부터 바사왕 다리오가 즉위할 때까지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어 그 계획을 막았으며 또 아하수에로가 즉위할 때에 그들이 글을 올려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을 고발하니라. 아닥사스다 때에 비슬람과 미드르닷과 다브엘과 그의 동료들이 바사왕 아닥사스다에게 글을 올렸으니 그 글은 아람 문자와 아람 방언으로 써서 진술하였더라. 방백 르훔과 서기관 심새가 아닥사스다 왕에게 올려 예루살렘 백성을 고발한 그 글에 방백 르훔과 서기관 심새와 그의 동료 디나 사람 아바삿 사람과 다블레 사람과 아바새 사람과 아렉 사람과 바벨론 사람과 수산 사람과 데해 사람과 엘람 사람과 그 밖의 백성 곧 존귀한 오스납발이 사마리아 성과 유브라데강 건너편 다른 땅에 옮겨둔 자들과 함께 고발한다 하였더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으로 두려움을 이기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멀고 먼 이방 땅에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사왕 고레스의 명으로 고국 이스라엘로 돌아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무너진 예루살렘 성전 재건에 대한 사명 그리고 소망을 갖고 있었습니다. 드디어 예루살렘 성전의 기초가 놓여졌습니다. 성전의 기초가 놓였을 때의 상황을 에스라 3장 10절에서 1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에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되 찬양으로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하나님의 은혜로 성전 건축이 시작되었습니다. 시작이 반이라는 말처럼 이제 성전 건축은 순조롭게 진행될 것입니다. 그런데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에스라 4장 1절과 2절의 말씀입니다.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한다 함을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 듣고 스룹바벨과 족장들에게 나와 이르되 우리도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 우리도 너희같이 너희 하나님을 찾노라. 앗수르 왕 에살핫돈이 우리를 너희로 오게 한 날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노라 하니. 사마리아 사람들이 스룹바벨과 이스라엘 지도자들을 찾아왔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도 당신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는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다. 앗수르 왕이 우리를 사마리아로 이주시킨 뒤부터 계속해서 우리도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있으니 함께 성전 건축을 합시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의 제안은 성전 기초를 쌓고 본격적인 성전 건축을 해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스룹바벨과 예수아를 포함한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의 요청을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에스라 4장 3절의 말씀입니다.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기타 이스라엘 족장들이 이르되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느니라. 바사왕 고레스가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홀로 건축하리라 하였더니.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 그들과는 상관이 없다라고 말하며 그들의 제안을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그 거절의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이 어떠한 존재인지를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땅에 거주하고 있던 사마리아 사람들은 실제로 하나님께 제사는 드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유일하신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이신 하나님만을 예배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당시 사마리아 사람들의 상황에 대해서 열왕기하 17장 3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여호와도 경외하고 또한 어디서부터 옮겨왔든지 그 민족의 풍속대로 자기의 신들도 섬겼더라. 그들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에게도 제사를 드리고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만들지 말라고 했습니다. 또한 그 헛된 우상을 섬기지 말라고 명하셨습니다. 과거 이스라엘이 멸망한 것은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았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과 우상을 겸하여 예배했기 때문입니다. 스룹바벨과 예수아를 포함한 백성의 지도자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의 제안을 거절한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성전 건축이 비록 더디더라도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을 가진 택하신 백성들을 통하여 그 성전이 건축되기를 바라고 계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그들의 요청을 거절한 것입니다. 성전 건축에 동참하겠다는 그 요청을 거절당한 대적들은 성전 건축을 방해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의 방해는 매우 치밀했고 오랜 시간 계속되었습니다. 4절에서 6절의 말씀입니다. 이로부터 그 땅 백성이 유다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여 그 건축을 방해하되 바사왕 고레스의 시대부터 바사왕 다리오가 즉위할 때까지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어 그 계획을 막았으며 또 아하수에로가 즉위할 때에 그들이 글을 올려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을 고발하니라. 대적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 건축하는 것을 방해하기 위해 왕 주변에 있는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기도 했고 왕에게 성전 건축을 금하라는 글을 올려 건축을 방해했습니다. 대적들의 방해로 성전 건축이 오랜 기간 중단되기도 했습니다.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할 때도 그들의 방해 공작은 계속되었습니다. 대적자들은 세상 왕의 힘을 빌어 그 성전 건축을 방해했습니다. 그들의 훼방으로 성전 건축과 성벽 재건은 매우 더디게 진행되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기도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방해는 승리할 수 없었습니다. 성전 건축을 이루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의 성전 건축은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이를 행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는 분은 여호와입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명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크고 은밀한 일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바로 예루살렘 성전 건축이 그와 같은 일임을 보여줍니다.
대적자들을 만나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신앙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것을 다음과 같이 표현합니다. 빌립보서 1장 28절과 29절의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또한 어떤 일에서도 대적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소식이 나에게 들려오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징조이고 여러분에게는 구원의 징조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그리스도를 위한 특권, 즉 그리스도를 믿는 것뿐 아니라 또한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을 받는 특권도 주셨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 대적으로부터 공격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신앙을 흔드는 대적을 만난다 하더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들은 세상 권력으로 우리를 힘들게 하려 하고 우리를 넘어뜨리려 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 고난이 하나님께 영광이 됩니다. 그 고난 중에도 대적의 그 강한 공격 앞에서도 우리가 기뻐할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대적자들을 가장 당황케 만드는 일이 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조금 늦더라도 조금 힘들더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선택할 수 있는 믿음으로 두려움을 이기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옵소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 하셨사오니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조금 늦더라도 조금 손해를 본다 하더라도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헛된 것, 불의한 것을 선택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라는 그 믿음의 고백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